안녕하세요. 2월의 첫 아침, 아침 3분 공감 인사드립니다. 봄이 오면 꽃 한 송이 피우고 싶은 소망에 두 손 모으며 2월엔 가슴 벅찬 감사함으로 예쁜 꽃들 기지개 만발해지길 소망합니다. 그 향기 가슴마다 전해지는 따뜻한 2월, 봄햇살 눈부신 2월 되시길 소망합니다. 첫 시작 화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윤보영 시인의 2월의 다짐입니다. 2월입니다. 1년 중에 가장 짧은 2월입니다. 짧아도 아름다운 시간으로 채우면 1년 중 가장 행복할 2월. 제가 행복한 2월을 만들겠습니다. 3월의 필꽃이 우리 가슴에 피어 향기나는 2월입니다. 가슴을 열고 향기를 나누면서 내 행복으로 더하겠습니다. 내가 나에게 행복하다고 마술을 걸면 행복을 느낄 수 있는 2월입니다. 행복하다, 행복하다. 벌써부터 따뜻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어때요? 2월에는 걱정부터 하지 말고 우리 한번 도전해보는 것. 그래요. 2월에는 우리 한번 같이 도전해요. 2월도 내가 주인공이 되어야 하니까요. 2월이 짧아서 싫다고요? 그럼 1년에서 2월을 지우면 어떨까요? 아니죠. 나머지 11월에게 시간을 내어주고 그 마음 드러내지 않는 박수받을 2월이지요.
지난해 2월에는 고맙다는 말도 못했는데 올해 2월 마지막 날은 고맙다는 인사를 해야겠습니다. 혹시라도 한 달 내내 행복해서 지난해처럼 잊고 보내면 내년에는 두 배로 하겠습니다. 짧다고 그냥 지나칠 수 있는 2월입니다. 하지만 3월을 만드는 2월입니다. 아름다운 봄을 만드는 내 2월입니다. 아세요? 2월이 있어야 3월이 있듯 당신이 있어야 내가 있다는 것. 그래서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고맙습니다. 행복하고 싶으세요? 그러면 가슴을 열어보세요. 3월보다 먼저 꽃을 피운 내 2월을 만날 테니까요. 내가 2월에게 가장 먼저 해야 할 말, 사랑합니다. 내가 2월에게 반드시 해야 할 말, 고맙습니다. 3월에게 꽃을 선물하는 2월처럼 나도 당신에게 미소를 선물하겠습니다. 선물을 준비하고 있는 지금 벌써부터 기분이 좋습니다. 짧아도 행복한 한 달이 맞습니다. 2월에는 내가 더 사랑하며 보내겠습니다. 사랑한 만큼 행복을 느낄 수 있게 웃으면서 보내겠습니다. 2월에는 모두가 주인이 되어 나처럼 웃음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웃음으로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2월에는, 내 2월에는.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 오늘의 노래 SG 워너비가 부릅니다. 내 사람.
내 가슴 속에 사는 사람, 내가 그토록 아끼는 사람, 너무 소중해 마음껏 안아보지도 못했던
누구에게나 흔한 행복 한 번도 준 적이 없어서 맘 놓고 웃어본 적도 없는 그댈 사랑합니다. 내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함께 울고 웃어주던 그댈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든 해주고 싶어.
안녕 내 사랑 그대여, 이제 내가 지켜줄게요. 못난 날 믿고 참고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안녕 내 사랑 그대여, 영원토록 사랑할게요. 다시 태어나서 사랑한대도 그대이고 싶어요.
어두운 밤길을 잃어도 서로 등불이 되어주고 비바람 몰아쳐도 지금 잡은 두 손 놓지 말아요. 내가 힘들 때나 아플 때나 내 곁에 있어준 그대 미안하단 말로 고맙단 말을 대신하던 나였죠.
안녕 내 사랑 그대여, 이제 내가 지켜줄게요. 못난 날 믿고 참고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안녕 내 사랑 그대여, 영원토록 사랑할게요. 다시 태어나서 사랑한대도 그대이고 싶어요. 넘어지고 몇 번을 다시 넘어진다 해도 그대만 있다면 다시 일어날 수 있는데.
안녕 내 사랑 그대여, 이제 내가 지켜줄게요. 못난 날 믿고 참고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안녕 내 사랑 그대여, 이렇게 그댈 부를 때면 너무 행복해서 눈물이 나죠. 사랑해요.